우리 KT의 프로게임단 kt롤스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불굴의 투혼으로 우승을 차지하면서 e스포츠 최고의 명문 구단으로 자리매김한 우리 kt롤스터 선수단이 너무 자랑스러운데요. 계속해서 kt롤스터 대회 2년 연속 우승의 의미를 양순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위기의 순간도 많았습니다. 시즌 초 지난해 주장으로서 광안리 우승의 주역인 팀의 핵심 멤버 우정호 선수의 백혈병 투병과 박지수 선수의 은퇴, 그리고 팀의 최종 비밀병기 에이스인 이영호 선수의 손목 부상 등 악재가 겹쳤습니다. 하지만 선수단과 스포츠단이 하나가 되어 문제점을 도출하고 솔루션과 필요사항에 대한 지원을 극대화해서 이 모든 어려운 상황들을 슬기롭게 이겨냈습니다. 그야말로 역경을 뚫고 이겨낸 투혼의 승리였습니다. 또한 정규리그 3위 후 세 차례의 플레이오프 관문을 통과하고 일궈낸 값진 우승이며 플레이오프에서 탈락한 농구단의 아쉬움을 말끔히 해소한 우승이었습니다. 특히 약 한 달간 진행된 플레이오프에서 상대적으로 우리 KT보다 강팀으로 평가받은 STX와 웅진 그리고 CJ를 차례로 제압해 돌풍을 일으키며 플레이오프를 모두 승리하고 우승을 한 최초의 팀으로 등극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KT 롤스터의 스타크래프트 대회 2연패 달성은 각종 역경을 딛고 불굴의 투혼을 발휘해 이룩한 값진 의미를 갖는 우승이었습니다. KBN 뉴스 양순석입니다.